에어로플러스5 사용법. 유량조절 및 건식 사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건식으로 사용 시 준비물은 건식 연결팁과 캐뉼라가 필요하며 연장 시에는 I자형 연결팁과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플러그를 콘센트에 끼운 후 기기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5개의 표시등이 일시적으로 점등되었다가 하나만 깜박이게 됩니다. 측면에 유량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유량 버튼을 왼쪽으로 돌리면 유량이 증가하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유량이 감소합니다. 뒤쪽으로 산소토 출구가 있습니다. 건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산소토 출구에 건식 연결팁을 손으로 돌려 고정시킵니다. 이제 건식 연결팁 끝에 캐뉼라를 연결하면 됩니다. 만일 2m 길이의 캐뉼라가 짧은 경우에는 영상과 같이 건식 연결팁 끝에 연장선을 꽂은 다음 I자형 연결팁을 꽂고 캐뉼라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제 4m 산소줄로 연장되었습니다. 연장선은 보통 10m 정도까지 권장합니다. 연장선의 길이가 15m 이상 길어지면 설정한 유량대로 산소가 공급되지 않을 수 있어 최대 15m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기에 연결된 캐뉼라를 코에 꽂고 선이 움직이지 않도록 조여줍니다. 캐뉼라는 15일에서 30일에 한 번 정도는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사용하다 보면 코줄 끝이 딱딱해지거나 냄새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연장선은 보통 4개월에 한 번 정도 교체를 권장합니다. 습식 사용법. 습식으로 사용 시 필요한 준비물은 멸균 증류수, 가습물통, 캐뉼라가 필요하며 연장 시에는 I자형 연결팁과 원하는 길이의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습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증류수가 든 가습물통을 기기의 산소 토출구에 연결합니다. 토출구에서 나온 산소가 물통을 거치게 되어 증류수에 기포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가습물통 토출구에 캐뉼라를 연결하면 됩니다. 가습물통에 사용하는 물은 약국에서 판매되는 정제수 또는 멸균증류수 등을 사용합니다. 간혹 수돗물, 생수, 정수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물을 사용하는 경우 세균 감염의 우려가 있을 뿐만 아니라 호스 하단의 물때가 잘 끼어 호스가 막힐 수 있으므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가습물통에 증류수를 따를 때에는 물통의 최소와 최대 표시선의 중간 정도까지 물을 따릅니다. 가습물통에 물을 너무 많이 따르면 역류하여 코줄 쪽으로 물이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물통 내부를 확인해보면 호스가 있습니다. 호스 하단에는 작은 구멍이 있고 이 구멍으로 산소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호스 구멍이 막히면 산소량이 적어질 수 있고 에러 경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습물통 내부와 호스는 주 1회 정도 세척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가습물통의 물을 자주 비워주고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터 관리법 및 주의사항. 에어로플러스5에는 필터가 두 가지 있습니다. 기기 뒷면의 공기흡입구에는 1차 먼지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쪽에 있는 커버홈에 젓가락을 넣어서 밀면 필터 커버가 손쉽게 열립니다. 1차 먼지 필터는 매일 한 번씩 꺼내어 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가 많이 묻었을 경우에는 새 것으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1차 필터의 안쪽에는 2차 박테리아 필터가 있습니다. 2차 필터는 약 3000시간 사용 후 4개월에서 6개월마다 새 것으로 교체해줍니다. 필터 커버를 아래쪽 홈부터 맞추어 끼웁니다. 주의사항. 산소 발생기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기기의 작동 환경은 온도 10도씨에서 40도씨, 습도 10%에서 95%입니다. 작동 환경을 벗어난 곳에서는 산소 발생 능력이 저하되거나 부품의 수명이 감소될 수 있으며 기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기의 주요 부품은 제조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주기적으로 점검 및 교체해야 합니다. 가정용 산소 발생기 근처에서는 흡연 또는 화기 사용을 금해야 합니다. 에어로플러스5 제품의 규격은 슬라이드를 참고해주세요.